네, 반갑습니다. 에스오엘 미디어입니다. 저희 회사가 이번 전시회에 가지고 나온 시스템은 디아이 쓰리디 시스템과 디아이 포디 시스템입니다. 그 앞에 있는 명칭, 그 브랜드명 말고 뒤에 붙어 있는 게 에프씨에스라는 건데요. Facial Capture System입니다. 즉 얼굴을 쓰리디로 바로 즉석으로 캡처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. 그 기술을 이용해서 영화나 방송, 그리고 조각이나 기타 그 의료의 가상 성형까지 접목을 시킬 수 있는, 어, 즉석 시스템입니다. 이 시스템의 특징은, 어, 일반적인 디에스엘알 카메라나 아니면 비디오 카메라를 이용해서 구조화되어 있는, 어, 시스템에서 바로 즉석으로 찍게 되면은 미세한 그 얼굴 연기까지, 어, 한 번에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이게 사용된 예가 그 비비씨 티비 시리즈하고 레미디라는 회사가 게임하고 티비 시리즈를 융복합으로, 융복합으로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텔레비전에서 드라마를 하게 되면은 드라마 내용을 가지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게임의 내용을 드라마에 반영하는 그런 컨텐츠를 사용했는데요. 실사 인물의 그 쓰리디 데이터가 필요해서, 그리고 세세한 얼굴 연기가 필요해서 이 장비를 응용했습니다. 네, 이게 그 디아이 포디 head mount 카메라 시스템인데요. 모션 캡처 기존의 오리지널 방식 말고 이렇게 head mount 타입으로 비디오 카메라를, 어, 위치를 시켜서 얼굴 연기를 그대로 표현할 수 있게 만든 제품입니다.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것처럼 한 번에 이제 구조화되어 있는 쓰리디 데이터가 아웃풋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텍스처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. 노멀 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